37번 바로 한번 가보자. 자, 요거 뭐에 대한 얘기냐면 여러분 기타 친 적 있죠? 자, 기타 줄. 자, 기타 줄의 파동이 소리를 내게 하잖아요. 그죠? 소리를 내는 원리에 대한 자, 그런 글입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소리를 내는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자, 우리가 기타 줄을 뜯을 때 매초 수백 번 이리저리 기타 줄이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죠? 당연하게 이러한 기타 줄의 움직임은 너무 빨라서 우리는 볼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자, 그저 움직이는 줄의 흐릿한 윤곽만 볼 뿐이지. 이렇게 스스로 진동하는 그런 줄들은 소리가 거의 나진 않아요. 이는 줄이 매우 가늘어서 많은 공기를 그닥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소리가 그렇게 나진 않는데, 하지만 자, 하지만 부분에서 연결 체크 한번 합시다. 하지만 strings vibrates because but 여기 자, 하지만 뭔가 긴 속이 빈 상자에 그런 줄을 매달면 기타 몸통 같은 자, 그 진동은 증폭이 돼요. 그래서 크고 선명하게 그 소리가 들리는 거야. 자, 그 줄의 진동은 몸통의 나무판으로 전달이 되게 돼요. 줄이 진동하면서. 그러면서 줄과 같은 속도로 그 몸통이 떨리는 거야. 그러면 그 나무의 진동 자체가 공기의 압력에 더 강력한 파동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뭐가요? 나무 자체가요. 기타로부터 멀리 그 파동이 공기의 압력에 멀리 퍼지게 되고요. 그럼 그 파동이 고막에 도달할 때 원래의 줄과 초당 동일한 횟수로 굽이쳐 들어가서 나오기 때문에 소리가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간단하게 따지면 기타 줄이 흔들려. 하지만 이때 소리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몸통, 기타의 몸통에 같이 전달되면서 고막으로 가서 소리가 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자, when you pluck, 당신이 기타 줄을 뜯을 때, 자, pluck a guitar string, 기타 줄을 뜯을 때까지 when절이 끝났고요. It moves back. 자, 이것은 이제 기타 줄을 가리키겠죠. 아, the guitar를 가리키겠죠. Moves back and forth. 자, 그 기타는 기타 줄을 뜯을 때 앞뒤로 움직입니다. 자, hundreds of times, 수백 번, every second, 매초, every day 단수명사 쓰고 매초마다 수백 번 움직이는데요. 자, 당연히 this movement, 이러한 움직임은 is so fast, so that 구문입니다. So fast, 너무 형용사고 so 형부, 그 결과 that절하다. That you cannot see it. 너는 너무 빨라서 그걸 볼 수가 없다. 자, you just see, 너는 단지 the blurred, 흐릿해진 자, 그런 윤곽만 볼 뿐이다. 움직이는 줄에. 자, 줄의 진동은 이러한 방식의 줄의 진동은 on their own, 자, 그 자체로 그 스스로 진동하는 그런 줄들은 자까지가 strings가 주어죠. Vibrating 여기가 분사입니다. 앞에 있는 strings를 꾸며주는 동명사 아닙니다. strings에 대한 수일치가 여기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make 만든다. 근데 이거 부정어라서요. 거의 만들지 못한다라고 해석이 되겠죠. Any noise 이거 부정문하고 다닐 때 any를 씁니다. 자, 거의 소음을 만들어내지 못해. 왜냐하면 줄들이 정말 가늘고 don't push 그리고 또 많은 자, 공기를 많이 빼 이렇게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이다. Push about. 많은 공기를 그닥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이다. But if you attach, 하지만 당신이 자, attach 달아놓는다면 a string to, 그 줄을 어디요? Big hollow box. 속이 텅 빈 그 박스 안에 달아놓는다면, 예를 들면 기타 몸통 같은, 그렇게 되면 vibration, 자, 진동이 증폭이 돼요. Than이 지금 부사로 끼어 들어가 있는 거고 and 그리고 the note is heard, 그 다음에 음이 들리게 돼요. 자, loud and clear. 자, 어떻게 들려요? 자, 더 크고 더 선명하게. 요거에 5형식의 형용사 목적 보어예요. 그래서 목적어가 be 플러스 pp 되고요. 목적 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형용사가 지금 나열되고 있는 겁니다. 더 크고 분명하게 들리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the vibration of the string. 자, 그 줄의 진동은요. Is passed. 자, 그 뭐냐. 통로로 이동이 돼요. 그죠? Pass는 전달이 되는 거죠. onto가 동사로 넣으세요. 자, 어디로? 또 wooden panel, 나무 판. 판에 전달이 되는 거야. The guitar body. 기타의 몸통에 있는 판 위로 전달이 되게 되는 거야. 자, 계속적 용법이요. 그리고 그것은이라고 해서 되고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the wooden panels가 선행사, wooden panels가 선행사이고 요것을 뒤에서 부연 설명하는 계속적 용법입니다. that으로 불가하죠. 그럴 때. 그래서 and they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진동합니다. 앞뒤로. At the same rate, 동일한 그 속도로. 뭐와 동일한 속도? 줄과 동일한 속도로 앞뒤로 이동을 합니다. 움직입니다. 자, 그럼 나무판의 진동은 create, 만들어낸다. 자, 뭐를 만들어내냐? More powerful waves. 더 강력한 파동을 만들어내요. 공기 압력에 강력한 파동을 만들어내고 또 여기도 부연 설명. 그리고 그것은 자, and they 그리고 선행사는요. 얘가 받는 선행사는 wave를 가리키면 됩니다. Waves. 얘가 선행사로 그래서 복수로 받았죠? Travel away. 자, 그리고 그것들은 멀리 이동해서 퍼지게 되는 거야. 기타로부터. 뭐가요? 강력한 그 파동이 기타로부터 멀리 퍼지게 되는 거고 when the waves, 그 파동이요. Reach, to 안 씁니다. 바로 목적어를 씁니다. 자, your eardrum, <clears throat> 당신의 고막에 도달을 할 때요. 자, they flex. 자, 그들은 굽이쳐서 flex in and out, 앞뒤로 굽이쳐서 나오는 거야. The same number of times. 자, 어떻게 해요? The same number of times. 동일한 횟수로. 뭐와 동일한 횟수냐? A second. 자, 초당 동일한 횟수로 times a second. 초당이라는 의미로 씁니다. 초당. per의 의미입니다. 여기가. 초당 동일한 the same number of times. 동일한 횟수로. 자, 근데 뭐랑 동일한 횟수냐? Original string.
자, 그 원래의 줄과 줄이 흔들렸던 거와 동일한 횟수로. 어, 유나야, 거기까지 하고 우리 주말에 쌤하고 연락해갖고 한번 자료만 갖고 가는 식으로 하게. 그래, 조심해 가. 어, 시간이 안 되면 갖고 가는 거라도 그죠? 어, 들어가. 잘 가요. 자, 그 다음에 빨간색 펜으로 한번 다시 체크하면 When you pluck, 당신이 뜯을 때. 자, 기타 줄을 뜯을 때, 자, 기타 줄을 가리키겠죠. 기타 string을 가리킬 것이 앞뒤로 움직인다. 자, 수백 번 앞뒤로 움직이겠죠? Every second, 매 초마다. 자, 당연히라는 부사고요. 당연히, 자, 이러한 움직임은 너무 빨라서. So that 구문이에요. 그 결과 that you cannot see it. 그걸 볼 수가 없다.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the movement를 가리키겠죠? 그 줄의 움직임을 가리키겠죠? You just see the blurred, 흐릿해진, 윤곽이 흐릿해진 거니까 blurred고 윤곽만 볼 뿐이다. 그 움직이는 기타 줄에. 자, 기타 줄은 근데 어떻게 진동하는 기타 줄은 이와 같은 방식으로 진동하는 기타 줄은 네, 이제 스스로 그렇게 진동하는 기타 줄은요. 자, make hardly, 거의 소리를 만들지 않는다고 해석이 되죠. 왜냐하면 줄들이 very thin, 굉장히 가늘고 그 다음에 don't push much air about, 많은 공기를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밀어내다. 자, but if you attach a string, 하지만 당신이 달게 되면, 당신이 달면, 여기 달면, 매달다. 자, 줄을 매달게 되면, 자, to a big, 속이 빈 박스, 이제, 아, 박스가 아니라 저기, 그 통 같은데, 자, 당신이 줄을 매달게 되면, 예를 들면 기타 몸통 같은. 그렇게 되면 그 뭐가요? 그 진동이 amplified 뭐라 그랬어? 증폭되다. 자, 그 진동이 증폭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음이 들리게 됩니다. 어떻게? 크게 그리고 깨끗하게 들리게 됩니다. 명쾌하게 들리게 됩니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줄의 이동은, 줄의 진동은 전달되는 거죠. 자, 어디로? 나무 판으로 전달이 돼요. 기타 몸에. 그리고 그것은 진동하는 거죠. 앞뒤로. 동시에 같은 속도로 진동하는 거야. 뭔가 뭘과 줄과 같은 속도로. 자, 그러면 그 나무판의 진동은 create, 만들어요. 더 강력한 파동을.
자, 공기의 압력 안에 있는 더 강력한 파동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것은 자, 전파해서 널리 이동하는 거죠. 퍼지면서 이동하는 거야. 자, 그 기타로부터 널리 퍼지면서 이동을 하는 거죠. When the waves, 그 파동이 reach, 도달하면 어디로 도달한대요? 당신의 고막으로 도달을 하면 자, 그 waves를 가리키겠죠. 그 파동은요. flex in and out. 자, flex in and out 하면요. 앞뒤로 굽이쳐 나온다. 굽이쳐 들어가고 나온다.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들어가고 나오다. 자, 뭐와 the same number of time a second. 자, 초당 동일한 횟수로. 자, 뭐와 동일한 횟수? 원래의 줄과 초당 동일한 횟수로 진동해서 굽이쳐서 나온다 라는 것이죠. 자, when you pluck. 현재 시제 썼고요. 자, 그 기타 줄은 moves, 움직입니다. 앞뒤로. 자, 횟수로 쓸 땐 times로 씁니다. every 단수명사. 당연히 이러한 이동은 is so fast. 이거는 서술형. So fast. 너무 빨라서 that you cannot see it. 그 줄의 움직임을 볼 수가 없고요. 너는 흐릿해진 윤곽만 볼 뿐이다. 움직이는 줄에. 자, 줄이 주어죠. 자, 진동하는 이러한 방식으로 스스로 진동하는 줄은 make 수일치 돼야 되겠죠. strings가 복수니까요. 자, 거의 만들지 않는다. 부정어입니다. 왜냐하면 줄들이 너무 가늘고 그 다음에 push much air about. 자, 많은 그 공기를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if you about까지 about으로 끝납니다. push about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당신은 매달게 되면 줄을 큰 그 통 같은데 매달게 되면 예를 들면 기타 몸통 같은 그렇게 되면 그 진동에 대한 수동태 증폭됩니다. 그 진동이. 그 다음에 음이 들리게 됩니다. 크고 깨끗하게. 자, 그러면 기타 줄의 진동은요. 전달이 되게 되는 거죠. 나무 판으로. 기타 몸에 나무 판. 그리고 그것은 진동하게 됩니다. 앞뒤로 동일한 속도로 줄과 동일한 속도로 그 판도 기타 판도 움직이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 나무의 진동은 create 진동이 주어니까요. 만들어냅니다. 더 강력한 파동을 공기의 압력 안에서. 그리고 그것은 자, travel away 널리 퍼지면서 이동합니다. 기타로부터. 자, 파동이 reach 도달하게 되면 당신의 고막에 그러면 그것들이 굽이쳐서 그 파동들이 굽이쳐서 들어가고 나오게 되는 거죠. 뭐랑 초당 동일한 횟수로 the same number of times a second. 초당 동일한 횟수로. 뭐와 동일한 횟수? As the original string. 원래의 줄과 초당 동일한 횟수로 나무 판이 움직이게 된다는 것이죠. 자, it moves. 그것은 움직입니다.
동사부터 체크합시다. 자, 그 다음에 naturally this is so fast. 정말 빨라서 그 결과 볼 수 없다. 당신은 이것만 보게 됩니다. Make hardly any noise. 거의 만들지 않는다. But if you 하게 되면 vibration ample 증폭되고 노트가 들리게 된다. 그 다음에 전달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그것은 create 만들어냅니다. 자, when the waves reach out, they flex in and out. 앞뒤로 요동치면서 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naturally this movement is so fast that you just see strings vibration this way and on and 그 다음에 if you 하게 되면 vibration is amplified, the note is heard. 자, 그 다음에 the vibration of the strings is passed on to. 그리고 그것은 create 만들어내고요. 그리고 그것은 when the reach 도달하게 되면 they flex 하게 됩니다. 앞뒤로. 자, 꼭 단어 꼼꼼하게 외우시고 중요한 부분 다시 한번 검토하시고 뒤에 거 갑시다.